자, 여러분 오늘도 글 읽느라고 너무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X선의 발생 방법과 재료 분석 응용. 와, 이거는 진짜 어려웠어요. 과학기술 지문답게 여러 가지 어떤 그 과학기술의 전문 용어들도 많이 나왔고 글에 있는 정보들을 우리가 유기적으로 연결하면서 끌고 나가기도 쉽지 않았던 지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문단별 중심 정보와 어떻게 하면 이 문단들이 매끄럽게 이어지는지에 대해서 차근차근 말씀을 좀 드리고, 저는 또 이제 실전적인 어떤 우리가 이게 수능이 나왔을 때를 전제로 해서 공부를 시켜줘야 되니까 어디까지는 우리가 기억하면 좋고 어디까지는 몰라도 돼. 요 지점까지 제가 말씀을 확실하게 드리겠습니다. 뭐 우리가 이 지문은 오늘 아주 깊게 본다고 해가지고 수능 날까지 이거를 기억하고 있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어떻게 현장에서 내가 이해하고 어느 정도까지 이 지문을 내가 챙겨놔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도 좀 드릴게요. 굉장히 당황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자, 넘어가서 바로 좀 보겠습니다. 일단 1문단에서는요, 최대한 밑줄을 지양하시고요. 우리가 시작하자마자 허겁지겁 막 밑줄을 치고 동그라미 치고 막 이런 걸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1문단은 어떤 태도? 중심화제가 뭐지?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려고 나한테 이런 개념들을 이야기하는 거지? 도대체 무슨 어떤 이야기를 하고 중심화제는 뭐고 전개 방향을 어떻게 끌고 가기 위해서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읽어보는 게 좋겠죠. 누가 여러분한테 막 말을 시작했을 때 우리가 바로 얘기해 얘기해 바로 정보 처리하는 식으로 우리가 가진 않죠. 우리가 글을 쭉 읽으면서 그래 무슨 얘기 하려고 요렇게 우리가 1문단을 읽는 게 중요하니까 서두에서는 너무 섣부르게 정보들을 다 가져가려고 준비하지 마시고 그냥 쭉 들으면서 너 이 얘기하려고 하는 거구나, 중심화제를 캐치하는 어떤 그런 태도를 계속 연습을 하자는 거야. 렌트겐에 의한 발견된 X선은 0.1에서 10나노미터 범위의 파장을 갖는 전자기파로. 이렇게 우리가 시작하자마자 X선, 나노미터, 파장, 렌트겐 막 나오잖아. 그럴 때 우리가 이런 친구들이 있어. 잘해보겠다라는 생각으로 렌트겐 동그라미, X선 동그라미, 0.1 동그라미, 전자기파 이러지 말란 얘기야. 그쵸? X선, 렌트겐 외울 필요 없이 이해만 하는 거지. 렌트겐이라는 사람이 X선을 발견했구나. X선 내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엑스레이인가? 오케이, 무슨 얘기 하려고 하는 거지? 하면서 계속 읽어보는 거지. 가시광선의 파장이 수백 나노미터 정도에 비해서 X선의 특징 1번이 뭐야? 매우 짧은 파장을 갖는다야. 그러면 우리는 이 X선이 짧은 파장을 갖는다는 것을 외우려고 하지 말고 어쩌라고 라는 생각을 떠올리는 거야. 뭐 X선의 파장이 짧은데 뭐 계속 얘기해봐. 뭐 X선을 통해서 뭘 어쩌자는 거야. 요런 태도가 오히려 우리가 1문단을 장악하는데 도움이 되는 태도라는 거지. 자, 좋아. 전자기파의 에너지는, 그치, 증감 정보가 나왔네요. 파장이 짧을수록 에너지가 더 크다. 그치? 나중에 써먹을 수가 있어 우리가.
물체에 깊숙이 침투할 수가 있다. 와, 에너지가 크면 클수록 레이저가 빡 쏘면서 물체 깊숙한 곳까지 침투한다 라는 어떤 그런 이미지와 이렇게 그리고 물체를 뚫어버릴 수도 있다. 투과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파장이 짧으면 더 큰 에너지를 가져 에너지가 짱 조사되기 때문에 재료의 표면뿐만 아니라 내부의 정보를 분석할 때 널리 쓰인다. 오케이, X선이라는 이 기술, 이 X선을 통한 목적이죠. 뭐야? 내부의 정보를 분석할 때 널리 쓰이는 거야. 자, 좋았어. 그렇다면 X선을 어떻게 발생시킬 수 있을까? X선을 발생시키는 과정이 쭉 나왔습니다. 전압가하고 음극의 금속 필라멘트가 가열이 되면서 이 금속 표면으로부터 전자가 튀어나온다. 그걸 열전자 방출이라고 한대. 그래서 전자가 이제 튀어나와가지고 양극 쪽으로 달려가는 거야. 음에서 양으로 쭉 가속이 되는 거지. 그러면 그리고 그 전자가 큰 운동 에너지를 유지한 채 양극의 금속 표적을 빵 때리면 X선이 방출된다. 오케이, X선이 어떻게 발생되는지를 넘버링해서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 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오케이, X선이 이렇게 방출되는구나. 그럼 이 X선이 이렇게 방출되니까 이제 내부의 정보를 분석을 어떻게 하는 거지? 이런 생각을 우리가 좀 해보면 좋은 거지. 어쨌든 기술은 어떤 기술은 결국에는 목적을 달성해야 의미가 있는 거니까. 그치? 뭐 그러나 라고 하고 잉여 정보가 하나 쭉 나왔어요. 근데 그림이 좀 나왔는데 이 그림은 밑에 설명에 대한 그림이에요. 쭉 읽어보면 이 스펙트럼, X선 스펙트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K알파, K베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우리가 그림을 딱 보니까 이 M, 그치? M, 에너지가 굉장히 높아요. 이 M에서, 그치? M에서 L을 뺀 게, 그치? 요 M까지, 이 M의 에너지에서 L의 에너지, 이 K가 밑에 값이고, K에서 L까지의 에너지, 그리고 K에서 M까지의 에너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 긴 거에서 아래 것을 뺀 것이 결국에는 이 K 베타와 K 알파의 차이다. 뭐 이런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결국에는 이 K, L, M, N 이런 것들이 뭐다? 에너지의 준위다. 준위는 여러분들이 레벨이라고 생각하면 돼. 에너지가 가장 낮은 것이 이제 K, 그쵸? 그 다음에 L, M, N 이런 식으로 올라가네요. 그치? 그리고 에너지 준위야, 이게 스펙트럼이. 그래서 이렇게 쭉 읽어보면은 K, L, M, N의 불연속적인 특정한 에너지 준위를 갖는다. 결국에는 K, L, M, N이 전부 에너지 레벨이 되는 것이고, 그치? 우리가 여기에서 K 알파하고 K 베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자면, 그치? L에 있던 전자가 K로 떨어지면서 방출되는 K 알파, L에 있던 전자가 K로 떨어지면서 방출된다 이거야. 요만큼이. 그치? 그래서 이게 K 알파. 그 다음에 M 같은 경우가 우리가 이렇게만 이해하면 된다. M 같은 경우가 이 가장 낮은 에너지 레벨 K로 떨어지면서 방출한 에너지가 K 베타가 되는 거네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도 볼 수 있겠지만 결국에 밑에도 보이는 거죠.
X선 특성 스펙트럼의 K베타와 K알파의 에너지 차이는 M과 L의 에너지 차이와 같다. 요게 맞는 말이죠. 그치? 요거하고 요거의 에너지 차이가 여기 있고, 그치? 그 다음에 M과 L의 에너지 차이가 여기 있으니까 결국에 맞다라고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에너지 준위, 레벨이라고 생각하면 돼. 에너지 차이와 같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답으로 골랐으면 정확한 문제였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좀 하는 것이고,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이 K 알파와 K 베타는 물체마다 고유한 값을 갖는다 이거야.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물체를 판단할 때 K 알파하고 K 베타를 쓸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어떠한 물체의 정보를 분석할 때 우리가 K 알파, K 베타를 어떤 이 고유값으로 해서 우리가 정보, 이제 물체의 정보를 분석할 수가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번에는 뭘 파악할 수 있대? 단파장을 이용하면 이 X선 가지고 이제는 금속의 결정 구조를 파악할 수가 있대. 그치? 금속의 결정 구조를 파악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각 층의 X선이 이제 딱 들어가면 각 원자층에 반사되는 그러한 어떤 원리를 얘기하고 있는데, 자, 쉽게 얘기해서 아래층에서 반사되어 나온 X선의 마루와 골, 그리고 아래층보다 더 위 표면에서 반사된 X선의 마루와 골, 이들의 위상차가 발생하지 않으면 그때 X선은 보강간섭이 최대로 생기게 된다라고 하는데, 보강간섭은 진폭이 커지는 현상이야. 그치? 다시 얘기해서 X선을 우리가 여러 개 쏠 거 아니야. 그러면 X선을 쏘면 그 X선이 하나로 합쳐지면서 진폭이 커지는 것, 그게 이제 보강간섭이라고 하는 거죠. 상쇄간섭은 오히려 진폭이 작아지는 것, X선끼리 충돌을 하나 봐. 그치? 자, 그리고 위상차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얘기는요, 결국에는 같은 박자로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위상차에 대해서 정말 여러 가지 어떤 방법으로 설명을 해보려고 했는데, 우리가 위상차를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다른 개념들을 너무 많이 알아야 돼가지고 쉽게 얘기하면은 이 어떤 파장이 같은 박자로 나가는 게 위상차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쉽게 얘기해서 자, 요렇게 우리가 좀 얘기를 해보면 되겠네요. 어떠한 이제 파장이 있을 때 파장이 하나는 파란 요렇게, 자, 하나 해볼까? 파란색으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치? 제가 지금 좀 두꺼운 걸로 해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이제 보이죠? 요렇게, 요렇게. 요런 식으로 파장이 나가고 있다. 보이죠? 자, 그러면 밑에다 해볼게요. 요렇게 파장이 나가고 있다. 요렇게 파장이 나가고 있다. 요렇게 파장이 나가고 있다. 요렇게 파장이. 위상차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은 딱 정수배로, 예를 들어서 또 하나의 X선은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같은 박자로. 그러니까 딱 정수배 차이가 나면 여기서 시작한다고 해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럼 이 정수배 차이가 났을 때는 얘네들이 이제 보강간섭으로 힘이 합쳐질 수 있다는 얘기야. 근데 정수배 차이가 안 난다는 얘기는 이런 식이라는 얘기거든. 요렇게. 요렇게 어긋나버려, 엉켜버려, 스텝이. 그랬을 때는 얘네가 힘을 합치지 못한다는 얘기다. 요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합시다. 그쵸? 물론 이게 과학적으로 봤을 때는 자세하고 뭔가 정확한 설명은 아닐 수 있어. 근데 우리가 이거를 너무 깊게 들어가서 특히 이제 뭐 문과 친구들 같은 경우나 요거에 대해서 깊은 배경 지식이 국어 말고는 필요하지 않다면 위상차가 발생하지 않는다? 이건 딱 이 정도로 같은 박자로 나아간다. 즉 다시 얘기해서 마루와 마루의 거리인 파장의 정수배, 그치? 이 경로차가 정수배인 거야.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게 경로차거든요, 결국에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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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러면 요 위에 있는 게 마루란 말이야. 이 마루와 마루의 차가 정수배. 그래서 요렇게 나야 돼. 경로차가 이렇게 나는 거야. 경로차가 딱 이렇게 정수배로 요렇게 나야지만 겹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위상차가 발생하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겹치게 된다. 그래서 이제 진폭이 최대가 되는 거겠지. 즉, 표면을 투과하여 아래의 원자층에 반사되어 나오는 X선의 경로와 또 바로 표면에서 반사된 X선의 경로 차이가 이 파장의 정수배다. 파장의 정수배여가지고 요 경로 차이가 딱 정수배야. 그래서 요렇게 중첩이 되거나 아니면 정수배면 또 이런 경우도 있겠죠. 여기에 만약에 1배라고 하면 2배 하면 여기서부터일 수도 있겠네. 그렇죠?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경로 차이가 정수배로 나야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된다? 보강간섭이 최대로 일어난다. 그치? 금속 원자는 종류에 따라 원자의 크기가 다 다르고 층간거리 또한 다 다르다. 그럼 금속 원자의 어떤 정체성, 아이덴티티 중에 층간거리가 있네요. 그럼 우리가 어떤 금속 원자의 층간거리를 알고 있으면 계산해가지고 금속 원자, 층간거리가 3이야? 그럼 금속 원자, 층간거리 3짜리 금속 원자 뭐 있지? 아, 철이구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입사하는 X선의 파장이 고정되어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X선의 파장을 알아야 될 거야.
이 X선의 파장을 미리 알고 얘를 딱 고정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저렇게 입사를 해보는 거야. 그러다가 갑자기 진폭이 엄청나게 뛰는 최대의 보강간섭이 일어나는 입사각을 찾아. 그쵸? 그 입사각을 찾게 되면 제가 밑에 좀 써놨는데 파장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고 얘는 정수변하니까 나중에 이제 대입해서 계산이 가능할 거야. 얘도 알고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입사각을 찾아내면 요렇게 저렇게 넣어보면서 최대 진폭이 최대로 되는 아까 입사각 최대 보강간섭이 일어나는 입사각을 찾는 거지. 이렇게 조사를 하면서 그래서 입사각을 찾아내. 그러면 얘네를 다 알고 있잖아. 그럼 층간거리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여기에 있는 E는 이 파장이 갔다 오는 거니까 왕복이니까 E가 곱해져 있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쉽게 말씀드리자면 파장을 알고 있고 입사각을 찾아내면 층간거리를 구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층간거리가 3이래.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야. 층간거리 3짜리 어떤 그 금속 뭐가 있지? 아, 층간거리 3짜리 금속이 철이었어. 그럼 우리가 이 미지의 금속이 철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지. 왜냐? 층간거리가 3이니까. 층간거리는 고유한 거라 그랬잖아. 여기에 있는 금속 원자는 종류에 따라서 층간거리가 다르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게 X선의 파장 알고 있고, 그치? X선의 파장 알고 있고, 내가 이 금속의 종류에 따른 결정의 층간거리를 알고 있어. 예를 들어 철의 층간거리가 3이란 걸 이미 알고 있다 라고 하면 우리가 파장을 통해서, 그치? 입사각을 찾아내고 결국에 그 미지의 금속에 대한 층간거리를 찾아낸 다음에 내가 알고 있는 그 금속의 층간거리와 비교하는 거지. 이 미지의 금속은, 그치? 이 미지의 금속 같은 경우는 층간거리가 3이었는데 그럼 층간거리 3짜리 금속이 뭐가 있나 라고 이렇게 한번 보면, 아, 금속 원자 중에 철은 층간거리가 3이야. 그럼 이거 철이었네. 이렇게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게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1번 같은 경우는 간단한 내용 일치 문제였습니다. 그쵸? 그래서 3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 수가 없다. 내용이 안 나왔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것이고, 자, 물질에도 깊이 침투한다. 우리가 1문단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아까 파장이 짧은 전자기파일수록 에너지가 더 크다라고 했으면 정답은 2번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치? 그렇기 때문에 3번도 아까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했던 것이고, 5번 같은 경우가 K알파, 가와 나의 K알파는 각각 파장의 길이가 0.19나노미터, 0.02나노미터. 그럼 우리 적어볼게요. 파장의 길이가 지금 가의 K알파, 그치? 얘가 더 긴 거네요. 얘는 0.19, 나는 0.02나노미터니까 요렇게 우리가 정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생각을 해보면 에너지와 파장의 길이는 반비례하잖아요. 그치? 근데 아까 뭐라고 얘기했냐면 K 베타가 에너지가 더 커요. 그쵸? 그럼 반비례하니까 K 베타가 파장의 길이는 더 짧다라는 결론이 나오겠네요. 가도 나도 다 마찬가지로 K 베타가 파장의 길이는 더 짧은 거야. 요렇게 나오겠네요. 그쵸? 여기까지 여러분들 이해하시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은 결국에 나의 K 알파보다 어떻다고요? 나의 K 베타가 파장의 길이가 더 짧다고요. 그쵸? 근데 자, 요거를 우리 같이 연결을 시켜보는 겁니다. 보시면 자, 여기다 좀 적어볼게요. 나의 K 베타, 나의 K 베타보다 나의 K 알파가 파장의 길이가 더 길고 이 나의 K 알파보다 파장의 길이가 더 긴 게 뭐죠? 가의 K 알파죠. 근데 지금 뭐라 그랬어? 나의 K 베타가 가의 K 알파보다 파장의 길이가 길다고? 아니죠. 지금 제일 파장의 길이가 긴 게 뭐예요? 얘잖아요. 얘. 얘가 훨씬 길죠. 얘가 1등이고 그 다음에 얘가 2등이고 얘가 3등인데요. 그치? 요렇게 되는 거잖아요. 파장의 길이가 결국에는 K 알파가 제일 긴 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나의 K 알파, 가의 K 알파가 가장 긴 거, 그 다음에 나의 K 알파가 두 번째로 긴 거, 그 다음에 나의 K 베타가 세 번째로 긴 거니까 나의 K 베타는 가의 K 알파보다 파장이 길다라는 문장을 우리가 동의할 수 없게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는 것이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곰곰이 좀 정리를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파장의 길이에 대해서 제가 써놓은 거예요. 여기 있는 것은 이 2번하고 3번은 우리가 3문단에서 확인할 수 있는 정보다라고 우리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자, 6번은요 생각보다 조금 간단했습니다. 어쨌든 상호작용 이렇게 돼가지고 높이의 2배가 되었다. 그치? 상호작용이 있다니까 보강간섭이 일어났다니까 일단 상쇄간섭은 지워버리시고, 그쵸? 우리가 위에 지문에서 봤을 때 X선은 고정돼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기역도 지워버리시면 정답은 디귿. 정수배라면 보강간섭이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수배라면은 결국에는 위상차가 안 나기 때문에 보강간섭이 일어난다. 정답은 3번으로 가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굉장히 까다로운 지문이었지만 우리가 이런 식으로 체크해서 X선의 특성과 쓰임, 발생 원리, 특성, 스펙트럼 나왔고 마지막에 X선을 통해서 금속 분석을 하는 거, 입사각을 알아내면, 그쵸? 우리가 계산했을 때 층간거리도 알아낼 수가 있고, 그러면 층간거리를 알아내는 순간 우리가 어떤 금속인지, 층간거리는 각 금속마다, 금속 원자마다 고유값을 가지고 있으니까 파악할 수 있다까지 체크를 하시는 거고. 와, 굉장히 복잡했죠? X선은 일단 내부까지 투과하는 거예요. 그래서 금속 표적에 충돌시키는 방식으로 발생하는 거고, 그 다음 결국에 이 X선의 목적, 이 기술의 목적은 뭡니까? 금속의 종류를 분석하는 거였다까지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보면 이런 내용까지 나왔었죠. 그 다음에 결국에 우리가 보강 간섭이 일어나는 각도를 분석함으로써 미지금속의 정체까지, 그치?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아주 어려운 지문이었죠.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넘어가서 우리가 우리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처음 시작은요, 가장 용기 있는 자만이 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그쵸? 제가 근데 또 동시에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은요, 지금 만약에 17살이라고 한다면 17살, 그쵸? 오늘이 6월 이제 5일이니까 17살 6월 5일을 여러분들 몇 번째로 시작해 보는 거예요? 처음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눈 뜨면 항상 그 하루는요, 우리가 태어나서 처음 맞이해보는 순간이에요. 우리는 16살도 처음이고 17살도 처음이고 19살도 처음이고, 대부분 지금 수특을 듣고 있는 친구들이 지금 19살들, 20살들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이 처음이에요, 늘. 그러니까 매일 아침에 눈을 뜨면요, 오늘 하루는 나한테 처음인 하루라고. 19도 처음이었고 19 6월 5일 처음, 19 6월 6일 처음이란 말이야. 그래서 우리 하루하루 무언가를 하는 게 얼마나 두려운지 여러분들이 두렵다면 정상이에요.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이 하루를 눈 뜨고 시작하는 것 자체가 엄청난 용기를 필요로 하는 일이고, 지금 여러분들 굉장히 잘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좀 두렵다면, 지금 뭔가 알 수 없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다면 여러분들 괜찮아. 당연히 처음이니까 그런 거고, 용기는 있잖아. 두렵지 않아 하는 마음이 아니라 두려워도 계속 할 수 있는 마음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두렵지만 어쨌든 오늘 또 하루 해내고 있잖아. 여러분들 너무나 용기 있는 사람이야. 그쵸? 너무나 고생했고 오늘도 저랑 또 이제 과제 제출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눕시다. 저도 매일매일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매일매일이 두렵지만 절대 포기할 생각 없어. 끝까지 한번 가볼 거고 반드시 뭔가 한번 만들어내 볼 거야. 알겠죠? 우리 같이 한번 만들어내 보자. 알겠지, 얘들아? 나랑 같이 달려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자, 오늘도 글 읽느라 너무너무 고생했습니다. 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